제 남자친구는 완벽해요.
いただきます
มาเป็นช่อเลยทีนี้
이번엔 느낌이 좋아요. 꼭 행복해질 거예요. 아, 맞다.
แรดนะเดี๋ยวนี้
이 인간이 있었네요. 엄마 아들 첫을 소개합니다. 오빠가 아니라 완전 짐이에요, 짐. 어려서부터 유일하게 오빠 행세를 할 땐 바로 절 좋아하는 남자가 있을 때뿐이었어요.
นี่มาจีบน้องสาวผมปะเนี่ย
늘 이런 식이에요. 이번 연애는 오빠가 망치게 둘 수 없어! 두근두근 로맨스 시작, crazy 방해꾼 등장!
โคตรเห็นแก่ตัวเลยอะ
พูดเรื่องอะไรอ่ะ
애인사수 버라이어티 코미디 브라더오브더이어 3월 7일 대개봉.